다음 큰바위 얼굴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자, 큰바위 얼굴상 다음 수상자는 탤런트 전원주님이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무대로 맞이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밝은 미소와 에너지로 대한민국의 큰바위 얼굴상, 개인보다는 국가를 생각하는, 단체를 생각하는, 우리 모두를 생각하는 그 에너지를 전달해주고 계십니다. 탤런트 전원주님의 수상은 사진 촬영 이후에 개인 소감까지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정말 많은 꽃다발이 전달되고 있는데요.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 정말 연예인 생활 오십팔 년을 했는데 힘들고 어려운 고비를 넘기고 나니까 오늘같이 이렇게 쨍하고 해뜰 날이 오는 것 같습니다. 보잘것없는 저에게 큰 상을 주셨습니다. 웃음은 좋습니다. 웃음은 건강의 비결입니다. 여러분도 많이 웃고 저같이 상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상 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항상 밝은 미소로 행복 에너지, 희망의 에너지를 전달해주고 계시는 탤런트 전원주님의 큰바위 얼굴상 수상을 함께 했습니다.